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함께 하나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창세기 1장 1절부터 5절, 우리 성경책 맨 앞쪽에 있습니다. 창세기 1장 1절부터 5절 말씀이에요. 자, 우리 목사님 한 절, 여러분 한 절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네. 하나님이 이르시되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하나님 함께 읽을게요. 하나님이 빛을 낮이라 부르시고 어둠을 밤이라 부르시니라. 아침이 되니 이는 첫째 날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을 함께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네, 우리 2022년 새롭게, 네, 새로운 마음으로, 네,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자신 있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창조하시니라. 네, 아멘. 먼저 우리 영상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복잡한 세상. 이 세상은 원래 어땠을까요? 인간이 만들고 다스리는 것이 전부일까요? 시간을 거슬러 처음으로 돌아가면 우리의 시작은 어땠을까요? 나는 누구의 다스림을 받아야 하나요?
네, 끝났어요. <laughs> 여러분, 저 영상에 있는 마지막 질문을 목사님이 다시 한번 던져주고 싶어요. 새해 첫 주일날 우리는 누구의 다스림을 받아야 할까요? 자, 이 말인 즉슨 우리를 누군가 다스리시는 분이 있다라는 거죠. 그죠? 다스린다라는 거는 우리의 삶의 주인이 누군가 있다라는 거예요. 우리 삶의 주인이 내가 아닌 거죠. 내가 아니라 우리를 다스리시는 주인이 있다라고 합니다. 성경이 이렇게 말해요. 오늘 말씀 창세기 1장 1장 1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넘겨주세요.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네. 우리 삶의 주인이 누구라고 말씀을 해요? 하나님이라고 성경은 시작부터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네. 여러분 혹시 이 말씀을 아마 어려서부터 많이 들어왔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도 쉽게 우리는 외우고 암송할 수가 있죠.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말씀이에요. 근데 이 이야기를 혹시 우리 친구들 들으면 어떤 기분이 드나요? 어떤 느낌이 드나요? 아, 그래, 그렇구나. 하나님이 창조하셨어. 그래, 그렇구나. 오케이. 네, 혹시 이거로 끝나진 않나요? 오늘 이 시간 목사님과 함께 이 말씀의 의미를 함께 나눠보면 좋겠는데요. 먼저 태초에라는 거는 언제인가요? 한자죠. 클 태자, 처음 조자라고 해서 아주 아주 먼 옛날을 말해요. 그때가 언제일까요? 우리 지구의 탄생에 대해서는 크게 두 가지로 이야기를 하죠. 창조론의 입장에서는 한 몇천 년, 수천 년 정도가 되었을 것이다. 근데 아니면 진화론의 입장에서는 어때요? 아니야. 그렇게 짧진 않아. 수억 년, 많으면 수십억 년이 되었을 거야. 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해요. 그러한 태초에. 그때가 언제일까요, 여러분? 알아요? 모르죠. 아주 먼 옛날. 두 번째, 태초에 누가 계셨대요? 하나님이. 그 아주 먼 옛날 아무것도 없었어요. 그때는 깜깜했고요. 우리 목사님 보지는 못했지만 아무것도 존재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누가 홀로 계셨다고 얘기를 해요? 하나님. 하나님만 홀로 존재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무엇을 하셨다라고 하죠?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천지가 뭐예요? 한자죠. 하늘과 땅을 말하죠. 하나님이 우리 눈에 보이는 저 하늘, 눈에 보이는 저 땅들을 창조하셨다라고 말을 해요. 네. 그뿐만이 아니죠. 하늘에 있는 뭐 새, 뭐죠? 공기, 모든 것들, 그리고 땅과 바다에 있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들을 다 창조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에 창조하시니라. 여기서 창조한다는 건요, 여러분, 하나님이 그 무에서 유로 창조하셨다라는 것을 말하거든요. 그때 목사님이 태초에 아무것도 없었다 했죠. 그런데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하나님이 거기서 무언가를 하나 둘씩 빛과 어둠을, 뭐 하늘과 바다를, 여러 것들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우리 인간은 어때요? 무에서 유로 창조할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우리 매일 거의 자주 쓰는 이 목사님 지금 가슴팍에 있는 스마트폰 어떻습니까? 여러분, 스마트폰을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목사님은 잘 모르는데 아주 수많은 고도의 아주 최첨단 기술을 모으고 모으고 모아서 만들 수가 있죠. 이 스마트폰을 만들려면 어떤 특정하고 좋은 재료들이 있어야 만들 수가 있는 거죠. 어떤 물질이 있어야 이게 나오는 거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어땠다고요? 그 어떠한 물질도 없이 맨 바닥에서 무에서 유로 하나님은 창조하셨다라고 말을 해요. 여러분, 이야기 어려서부터 계속 들어왔죠. 네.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이 다 만들었어. 하나님이 말씀으로 만들었어. 하나님이 못 만드시는 건 하나도 없어. 우리가 눈에 보이는 건 하나님이 다 만든 거예요, 아니에요? 만든 거죠. 자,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함께 이 질문을 던져보면 좋겠어요. 저 아가가 뭐라 해요? Oh, really? 정말로? 하나님이 정말로 이 세상을 창조했나요? 다시 한번 역으로 생각을 해봐요. 여러분, 하나님이 저 태초에 아주 먼 옛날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 그때 있었어요? 그때 있는 사람 없죠. 근데 우리가 하나님이 창조하신 거를 어떻게 알아요? 하나님이 창조하실 그때 우리가 눈으로 보지도 못했어요. 해와 달과 별도 만드는 것, 그것들을 우리가 눈으로 보지 못했어요. 그럼 우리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했다는 걸 우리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도대체 어떻게? 자, 오늘 말씀뿐만이 아니라 히브리서에 있는 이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거든요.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이 창세기 1장 1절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알아요? 노란 글씨만 읽으면 돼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우리가 알 수 있대요. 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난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 네. 그래요. 다 그렇게 생각할 줄 믿어요. 그럼 우리 안에 뭐가 있는 거예요? 네. 믿음이 있는 거예요. 믿음. 이 믿음 누가 줬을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믿음을 부어주신 거죠. 우리가 하나님께서 태초에 창조하신 그때도 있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무엇을 하셨는지 우리는 몰라요. 정확하게는 몰라요. 우리 성경에 나와 있는 부분만 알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의 씨앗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것들을 알 수가 있죠. 우리에게 믿음을 주셨기 때문에. 그런데 여러분, 이 세상을 보면 믿지 않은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창세기 1장 1절을 믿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고? 네. 이 1장 1절의 문턱을 넘지 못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여러분의 뭐 가족 중에도 있을 거고요. 여러분의 친구들 중에도 있을 거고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데 또 이런 사람들도 있어요. 하나님이 그래 다 만들었다고 쳐. 그러면 근데 그게 뭐 어쩌다고? 하나님이 그래 다 만드신 거야. 근데 지금 나랑 그게 무슨 상관인데? 제가 목사님 처음에 여러분께 말을 드렸죠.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는 게 어떤 느낌이 드냐고요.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면 우리가 왜 지금 이렇게 힘든 삶을 살아가고 있죠? 공부 왜 해야 돼요? 힘든 공부를. 여러분 지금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데 코로나가 웬 말이에요? 코로나가. 하나님이 코로나를 창조하셨나요? 네, 모르죠. 네, 우린 잘 몰라요. 그런데 왜 하나님이 이토록 힘든 시기를 우리에게 주냐는 거예요. 저 세상을 봐요. 뉴스를 봐요. TV를 봐요. 사람들은 계속 싸우고 있어요. 누구를 막 마음에 안 들면 막 때리고 막 죽여요. 이런 일이 왜 일어나는 거예요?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셨다라고 하는데 왜 이렇게 우리의 인생은 힘든 거죠? 그런데 그래서 이 사람들은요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 그런 하나님 너나 믿어라. 하나님 너나 믿어라. 그런데 우리가 여기서 기억할 것이 있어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것은 우리에게 한 가지를 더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라는 거예요. 자, 뭐라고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다스리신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라는 그 말에는 하나님이 오늘도 이 세계를 또한 나를 다스리고 있다라는 것을 가리키고 있어요. 마치 하나님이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다 만들어 놓고 우리를 던져놓고 네 알아서 잘 살아봐 라고 이렇게 던져놓는 분이 아니라는 거죠. 여전히 지금도 우리에게 우리 삶의 역사하셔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계세요. 우리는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2022년이 시작이 됐죠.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되었어요. 그러나 여전히 우리의 삶을 바라보면 어때요? 물론 우리 마음 가운데는 하나님이 주시는 기대와 소망이 가득하겠지만 한편으로는 많은 문제들이 있죠. 여러분의 가정은 어때요? 가정 가운데 문제가 있지는 않나요?
여러분의 그 친구들과의 관계는 혹시 어때요? 친구들의 관계 가운데 혹시나 마음의 어려운 문제가 있지는 않나요? 근데 여러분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의 삶을 다스리고 계세요. 다스리고 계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가 가진 어떠한 문제와 어려움에도 자신의 선하신 뜻을 이루어 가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러기에 여러분, 우리가 2022년 우리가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우리가 좀 이제는 2022년에는 당당하고 자신 있게 살아가면 좋겠어요. 맞아, 하나님 이 세상을 창조하신 분이야. 그뿐만이 아니라 나의 모든 삶을, 나의 모든 문제를 다스리고 계시는 분이야. 이런 믿음의 고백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여전히 우리가 코로나로 인해서 또 여러 가지 문제로 인해서 우리 앞에 여전히 많은 문제들이 있을 거예요. 시험이, 공부가 나를 힘들게 하고, 가정 안에서 나를 힘들게 하는 많은 문제들이 있을지라도 나를 창조하신 하나님 뿐만이 아니라 이 세상을 무에서 유로 창조하신 하나님을 믿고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 안에 있음을 믿고 하나님과 한 걸음 한 걸음 동행하는 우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러기 위해서 여러분, 우리가 꼭 하나 해야 될 게 있어요. 꼭 하나 해야 될 거. 목사님과 함께 좀 이 시간 마음을 다해서 결단했으면 하는 부분이 있어요. 그것은 바로 우리 여전히 우리를 창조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2022년 하나님을 온전히 예배하는 거예요. 예배. 다시요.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시고 또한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다스리고 계시는 하나님을 전심으로 예배하는 거예요. 2022년이 밝았어요. 호랑이 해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어떠한 마음의 소원이 있나요? 아마 우리 고등학생 여러분들은 공통된 소원이 있다면 좋은 성적을 받아가지고 좋은 대학에 가는 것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어요. 여러분은 마음 가운데 많은 목표들이 있을 거예요. 많은 이루고 싶은 것들이 있을 거예요. 때로는 그것을 생각하면 기대되기도 하고 설렘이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 중에서 우리가 가장 2022년 먼저 목표로 세워야 될 것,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 하나님 예배할 때 전심으로 예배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 고3 친구들뿐만이 아니라 고1, 고2 되는 모든 친구들까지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예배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되면 좋겠어요. 자, 이 말씀을 함께 읽어볼게요. 시작. 그런즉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여러분, 이 말씀은요, 하나님의 백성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말씀해 주고 있어요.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다시 말하면 너희는 먼저 예배해라 라는 말이에요. 먼저 예배해라. 열심히 공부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먼저 예배할 수 있기를 바래요. 예배라는 것이 이 주일날에 이렇게 딱 나와가지고 하나님 찬양합니다, 감사합니다라고 하는 것도 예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학교에서도 학원에서도 어디서도 하나님을 예배할 수가 있어요. 한 가지 방법으로 우리가 이제 공부하려고 책상에 앉았어요. 근데 그 전에는 바로 공부를 시작했는데 이제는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아, 잠깐 기도하고 시작해야지. 잠깐 말씀 한 절이라도, 말씀 한 장이라도 보고 시작해야지 라고 하는 게 이게 뭐예요? 이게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또 전에는 가정의 문제로, 친구들과의 문제로 막 힘들었어요. 그래서 내 마음이 막 어려워서 막 욕도 하고 싶고 막 여러 가지 많은 생각들이 들었어요. 아, 힘들다 라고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그때 하나님을 예배하는 건 뭐겠어요? 아, 나의 모든 생각 잠시 다 내려놓고 하나님을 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는 거. 하나님은 어떻게 생각을 하실까? 기도하는 거. 이게 뭐예요? 하나님을 그 자리에서 예배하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이렇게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는 2022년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지금 2022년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지금 시작하고 있어요. 정말 잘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정말 기뻐하실 거예요. 그러나 2022년이 마무리되는 12월 31일 그날, 그때까지 하나님을 전심으로, 하나님을 먼저 예배할 수 있는 우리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나를 창조하시고 지금도 여전히 나의 모든 문제들을, 나의 삶을 다스리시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든 고등부 사랑하는 학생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 말씀을 읽고 마치겠습니다. 시작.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멘. 이 삶이 오늘 2022년 우리의 삶을 잘 이끌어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찬양하겠습니다.